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10월달에 꼭 해줘야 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화학비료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정말 구하기 쉬운 것을 가지고선 천연비료로 만들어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화학비료를 활용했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김장배추 식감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10월달에만 만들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벌레를 퇴치할 수 있는 천연살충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 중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병에 걸린 김장배추를 과감하게 뽑아서 버리는 것인데요. 무름병이 온 김장배추 밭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렇지만 사실 작은 텃밭의 경우라고 한다면 김장배추를 연작으로 해서 재배하지 않고, 그리고 김장배추 밭을 만들 때 EM이라든지 아니면 부엽토 미생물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미생물을 충분하게 놓고선 밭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비가 많이 오든 그리고 많이 오지 않든 무름병에 걸릴 확률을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는 모종이 아니라 씨앗을 직파했다라고 한다면 이 무름병이 올 확률이 아주 현저하게 떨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름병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10월달에 이 무름병을 방지해 보겠다고 농약을 치기보다는 다른 건강한 김장배추로 전염되지 않도록 신속하게 뽑아버리는 것이 오히려 유기농으로 김장배추를 재배하고 있을 작은 텃밭에서는 가장 확실한 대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다음으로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10월달에 꼭 해줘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웃거름을 주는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이렇게 화학비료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선 웃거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렇지만 아주 기본적이라고 할 수 있는 웃거름 비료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웃거름 비료는 인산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것을 웃거름 전용 비료라고 말하거든요. 작은 텃밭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웃거름 전용 비료가 있다라고 한다면 다양한 작물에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한 포 정도 사가지고 활용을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웃거름 비료 같은 경우에는 인산 성분이 빠졌기 때문에 NK 비료라고도 하거든요. 그리고 질소와 칼리 성분뿐만 아니라 미량요소라고 할 수 있는 고토와 붕소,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성분이 포함된 그런 웃거름 전용 비료가 따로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질소와 칼리 성분만 들어간 웃거름이 아니라 미량요소 또한 포함된 비료를 구입해서 다양한 작물에 활용해 주시게 되면 조금 더 쉽게 텃밭 작물을 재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보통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웃거름을 주는 시기는 모종을 심고 15일 간격으로 총 4회 정도 주시면 되거든요. 김장배추를 가장 많이 모종으로 심어주는 시기가 8월 말부터 9월 초쯤이 되기 때문에 10월달이 되게 되면 3차와 4차 웃거름을 주는 시기이거든요. 그런데 9월달에는 열심히 이 웃거름을 주면서 재배를 하지만 특이하게도 10월달에는 웃거름을 주지 않는 그런 텃밭이 많이 있더라고요. 김장배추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텃밭 작물이기 때문에 꼭 4차까지 웃거름을 주면서 키워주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특히나 질소 성분 같은 경우에는 밑거름으로 많이 한 번에 넣기보다는 이렇게 나눠서 웃거름으로 추가해 주시는 것이 영양분 과잉 없이 작물을 건강하게 재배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웃거름을 줄 때에는 웃거름을 직접적으로 모종에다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10cm 이상 거리를 두고선 웃거름을 스푼 한 스푼 정도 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김장배추도 점점 크기가 커질 거기 때문에 1차에서 4차까지 좀 더 거리를 두고선 웃거름을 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도 작은 텃밭에서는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비료를 활용하지 않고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농가가 참 많을 텐데요. 이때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선 웃거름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배추 같은 경우에는 10월달부터 본격적으로 결구가 시작되고 큼직하게 성장을 하는데요. 그렇지만 다양한 다른 텃밭 작물 같은 경우에는 보통 10월달부터 첫서리가 내리기 때문에 수확을 마무리하는 그런 대표적인 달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텃밭에 남아있는 텃밭 작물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가지고선 천연 비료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방법이 정말 쉽거든요. 10월달 수확하고 남은 텃밭 작물을 넣고 그리고 부엽토 한 줌을 넣어준 상태예요. 이런 상태로 일주일만 지나도 충분히 액비로 활용할 정도로 발효가 진행되거든요. 그럼 이 액비를 가지고선 물에 희석해가지고 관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액비는 한 번 쓰고 마는 것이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텃밭에 남아있는 텃밭 잔해들을 통에 넣어주시고 물만 조금 더 보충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영상 속 액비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사용하고 있는 액비예요. 어떤가요? 아주 진하게 우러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천연 액비 같은 경우에는 화학 비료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화학 비료를 키운 김장배추와는 차원이 다른 그런 식감의 김장배추를 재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나무째인데요. 이 부분은 단독주택에서 화덕이 있으신 분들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나무째에는 아주 풍부한 칼슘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김장배추 무름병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잎끝이 말라가는 그런 현상도 보이는데요. 이런 칼슘 부족 현상을 막아주는데도 이 나무째만한 것이 없습니다. 특히나 고열인 상태에서 채취한 천연 비료이기 때문에 봄에 심어주는 감자 소독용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무째가 집에 있다라고 한다면 절대 버리지 마시고 충분히 식힌 이후에 밀봉해서 보관해 주시게 되면 아주 오랫동안 텃밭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째보다는 우리 일상에서 조금 더 구하기 쉬운 계란 껍질인데요. 계란 껍질 같은 경우에도 칼슘 성분이 아주 풍부한 그런 천연 비료이기 때문에 다양한 계란 요리를 해 드신 이후에 계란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 5분 정도 불에 달궈 주세요. 그렇게 되게 되면 계란에 남아있을 세균들을 완전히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텃밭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후에는 곱게 갈아서 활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밑거름이나 웃거름 줄 때 다른 비료와 섞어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보다 조금 더 즉각적인 칼슘을 공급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식초에다가 이 계란 껍질을 섞어가지고 칼슘을 뽑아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조금 쉽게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텃밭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천일염인데요. 사실 천일염 말고 바닷물을 직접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정말 좋은데요. 이 바닷물과 천일염에는 70종 이상의 미량 다량 요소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특히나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NK비료 주 성분이 질소와 칼리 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천일염에는 기본적으로 질소와 칼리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칼슘 성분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오늘 설명드린 천연 비료 중에서 가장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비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천일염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영양분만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일염을 웃거름뿐만 아니라 밑거름으로 넣어주시게 되면 김장배추를 화학 농약이나 화학 비료 없이 좀 더 맛있고 튼튼하게 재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던 재료들을 단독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이렇게 퇴비와 섞어가지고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 줌에서 두 줌 정도 모종과 모종 사이에다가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10월달에 꼭 해줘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물주기입니다. 이것은 웃거름과 병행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웃거름을 준 이후에 꼭 이렇게 물을 주셔야 되거든요. 물을 주지 않게 되면 아무리 좋은 비료를 김장배추에 넣어줬다 하더라도 김장배추가 흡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웃거름을 준 이후에는 이렇게 물을 흠뻑 주셔야 됩니다. 한냉사를 씌워서 재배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한냉사를 벗기지 마시고요. 그대로 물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을 줄 때는 물을 이렇게 미세하게 방출할 수 있는 방법을 이용해서 좀 장기적으로 주시는 것이 좋아요. 김장배추 뿌리 같은 경우에는 실타래처럼 아주 깊고 그리고 넓게 퍼져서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줄 때에도 최대한 깊숙이 흡수될 수 있도록 이렇게 흠뻑 주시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이렇게 실타래처럼 아주 넓게 그리고 깊게 뻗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가 보통 김장배추 밭에다가 물을 줄 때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바로 겉에만 물을 주고 흠뻑 주지 못해서 뿌리까지 물을 공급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물을 장비를 이용해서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럴 때는 한 차례만 주는 것이 아니라 시차를 두고선 3에서 4회차로 나눠 가지고 주게 되면 김장배추밭 깊숙이 물을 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물을 흠뻑 주면서 재배해 나가셔야 됩니다. 다음은 김장배추에 너무 많이 발생하는 벌레 피해에 대한 방제를 10월 달에도 지속적으로 이어가셔야 되는데요. 혹시라도 한냉사를 씌워 이 김장배추를 재배한다라고 한다면 10월 말까지 이 한냉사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고요. 보통 10월 달에 벌레 피해가 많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10월 초부터 이 한냉사를 벗겨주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10월 말까지는 이 한냉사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 영상은 제가 10월 달에 찍은 영상인데요.
이렇게 달팽이가 와서 김장배추 잎을 갉아먹을 수도 있고요. 청벌레 피해를 받은 배추 모습인데요. 이렇게 10월달까지도 청벌레 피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냉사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 영상 속에서는 청벌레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잘 관찰해 보게 되면 청벌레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청벌레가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녹색의 배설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딘가에는 청벌레가 있는 것이니까요. 혹시라도 한냉사를 씌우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직접 잡아서 죽여주거나 또는 천연살충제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사실 위에서 보여드렸던 달팽이라든지 또는 청벌레 같은 경우에는 천연살충제를 이용해서는 방지하기 정말 어려운 그런 벌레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양한 벌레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천연살충제가 있는데요. 바로 은행을 활용한 천연살충제입니다. 지금 이 시기 10월달에 이 은행들이 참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은행 수확 시기인 10월달에 은행을 채취해가지고 잘만 삶아서 활용을 해주시게 되면 텃밭에서 발생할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벌레 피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해 10월달이나 11월달에 이렇게 은행을 삶아서 다음에 쓸 천연살충제를 미리 만들어 놓는 편인데요. 이렇게 잘 삶아진 은행 삶은 물을 적당시켜서 바로 내열 페트병에 담아가지고 보관해 주게 되면 1년까지 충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좀 더 자세한 이 은행 삶은 물 천연살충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우측 상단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 달에 해줘야 될 일인데요. 이 부분은 10월 초나 10월 중순이 아니라 10월 말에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냉사를 씌웠던 김장배추밭에서 이 한냉사를 걷어 주었고요. 그리고 밑을 보게 되면 비닐멀칭을 하였는데 비닐멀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찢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닐멀칭을 찢어진 이유라고 한다면 이 시기에도 물을 충분히 줘가면서 재배를 이어가야 되는데 김장배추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물 주기가 참 어려우실 거예요. 이때는 과감하게 비닐멀칭을 찢어가지고 물을 흠뻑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시기에 꼭 해줘야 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역할을 다한 김장배추 하엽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엽이 말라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엽이 흙과 맞닿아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김장배추와 김장배추 사이 통풍이 되어질 이 공간을 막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다한 이 하엽을 제거해 주신 것이 바람직한데요. 이때 손톱으로 자르거나 가위를 이용해서 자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상추를 수확하듯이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게 되면 깔끔하게 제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생명을 다한 하엽을 제거해줬을 경우에는 영양분 손실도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 모를 병이 옮아올 확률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통풍을 막는 하엽을 제거했기 때문에 통풍에도 유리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런 이유에서 10월 말에 한냉사와 비닐을 벗겨주었다라고 한다면 이때 함께 생명을 다한 김장배추 하엽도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김장배추 재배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10월 달에 꼭 해줘야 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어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화학비료가 아닌 천연비료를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10월달 그리고 11월달에 만들 수 있는 천연 농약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